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몸소 보여주지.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왔는지.
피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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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저! 야! 응, 감싸와라.
메이저. 음, 아니야. 마이너 아르카나 정도겠지? 조심해. 마이너라고 해도 생각보다 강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응원해줄게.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몸소 보여주지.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왔는지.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몸소 보여주지.
이 마지막 돌격의 성패가 달렸네! 열세에 부딪혔으나 결국 승리의 서사가 우리의 손에 의해 쓰일 것이니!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잠깐만. 이대로 가면 아르카나들이 너희를 침식하게 될 거야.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우선 도망쳐.
몸소 보여주지.
내가 해냈구나. <laughs> 나라도 그랬을 거야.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하얀살. 예! 그만.
친히 목을 떨궈주마.
한눈에 분지. 가족들이 이걸 봤으면 다들 걱정했을 겁니다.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돌시네아는 질색했을지도 모르지만요.
몸소 보여주지. 어떻게 대관원을 친히 목을 떨궈주마.
그건 이미
잠깐만. 이대로 가면 아르카나들이
내 공연이 끝났어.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너희를 침식하게 될 거야.
그만.
우선 도망쳐. 내가 아, 아니,
꿰어놓겠어!
무엄하군.
으아!
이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야?
하, 이제 끝을 내지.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몸소 보여주지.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왔나? 몸소 보여주지. 어떻게 대관원을 숙청해? 몸소 보여주지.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
자, 악당 퇴치 성공!